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에, 이번에 하는 강의는 에, 세 번째 시도하는 벽암록입니다. 그래서 이 벽암록이라는 책을 첫 번째 시도는 오십 책, 사십오 책인가 그렇게 나갔고요. 두 번째 시도는 육십 몇 책까지 나갔어요. 그러다가 장자 강의를 이 년 이상 하다가 또 구 개월 텀 있다가 다시 제 벽암록으로 이번에는 끝까지 나가볼 생각입니다. 에, 그래서 첫째 시, 어, 제가 예, 여기에 뭐 벽암록을 강의를 세 번 다 들은 사람도 있고 반쪽짜리지만 한 번쯤 들은 사람도 있고 중간중간에 들은 사람도 있고 처음 듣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에, 처음 듣는 그 사람을 위해서 좀 이게 사전 설명이 좀 필요하다. 아, 그래서 오늘 첫 번째는 에, 이게 선을 다루는 문서예요. 선을 다루는 불교의 그 일종의 사료집이라고 할까요? 어, 그 선, 선어집이죠. 선에 관련된 것인데, 그래서 첫 번째는 제가, 음, 무슨 얘기하냐면 도대체 우리가 선불교를 할 때 그 선불교가 뭐를 뜻하느냐 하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두 번째는 이 벽암록이라는 책이 어떤 과정을 겪어서 만들어졌고 구조가 어떻고, 어, 또 세 번째는 이 텍스트를 우리가 접근해 나갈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아, 하는가 하는 문제를 먼저 사전에 얘기한 다음에 오늘, 오늘 목표는 일칙을 다 하는 거예요. 어, 그, 그런 식으로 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먼저 에, 책은 제가 에, 국내에 뭐 여러 가지 책이 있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내용에 가장 가까운 거는 현암사에서 나오는 옛날에 했던 책 다시 사라고 할 수도 없고 있는 분이 많으시니까 없으시는 분은 현암사에서 나오는 벽암록이라는 이 책을 에, 가능하면은 그 미리 보고 이 듣는 게 좋습니다. 아, 그래서 그건 뭐 여러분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참고 자료로서 에, 벽암록이 그 장경각, 해인사 장경각에서 나오는 일, 이, 삼 권으로 된 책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번역서가. 아, 제가 벽암록 번역서로서는 이게 거의 예, 풀 텍스트를 다 완역한 거예요. 이게 세 권이 있습니다. 세 권으로 된 건데 장경각에 나오는 벽암록 상, 중, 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흥미로우시는 분은 이 벽암록 공부가 대단히 재밌다고 느낀 분은 이거 한번 사서 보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우리가 해야 될 책 소개를 에, 좀 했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제일 먼저 오늘 강의의 기본적인 것, 선이라는 게 무엇이냐, 아, 라는 에, 그걸 하는데, 제가 복잡하게 선불교를 얘기를 하면은 머리가 아프니까 우리 전통적으로 선을 정의하는 몇 가지 용어가 있습니다. 가장 그 여러분도 들어봤을 거예요. 선불교 이럴 때 그 선이라는 게 뭐냐? 선불교를 흔히 이 다른 경전불교, 그 교종불교에 대한 이 두 가지를 파트를 나눌 때 선이라고 할 때 그 구분을 어떻게 하냐면은, 에, 일반적 법화경, 뭐 그 화엄경, 무슨 미륵경, 아미타경 이런 경전들은, 금강경 이런 경전들은 에, 부처님의 말씀이고 이 선은 부처님의 마음이다, 이렇게 구분을 해요. 그러니까 말로 쏟아낸 거하고 속마음이 마음으로 전해지는 것, 그걸 이 얘기를 어떻게 하냐면은 에, 우리가 보통 흔히 말하는 뭐 불립문자, 불립문자, 어, 교외별전 이런 말을 사용해요. 이걸 선을 정의할 때 가장 자주 사용하는 말입니다. 어, 어, 이런 말을 써요. 그러니까 문자를 세우지 아니하고, 그렇죠? 우리가 언어로서 교, 이 보통 불경, 불경에 있는 많은 얘기, 그렇게 이 가르침, 보통은 법어를 이렇게 강설하고 해설하잖아요. 그 교예요. 불법을 가르치잖아요. 언어로서 여러 가지로. 그 이외에, 그 방법 이외에 별도로 전하는 방식을 취해요. 이 선은. 그래서 특히 이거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 이심전심이라는 거예요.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전한다. 마음과 마음이 직접적으로 만나서 전하는 방법. 그러니까 텍스트화 되지 않고 사람과 사람이 현장에 직접 만나가지고 마음이 서로 소통하게 마음으로 전하는 방법이 일단 그렇게 정의하기도 해요. 그러나 선불교를 설명할 때 이보다 더 중요한 용어가 있습니다. 이거 이 말 말고도 그 말이 보통 어떻게 얘기하냐면 직지인심 견성성불 이 말을 써요.
직지인심
직지, 인심, 그 다음에
직지인심.
이, 이, 이 그 선을 설명할 때 이 전통적으로 이 발언을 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저 직지사가 저 직지예요.
직지인심. 저 김천 가면 직지사 있죠? 우리가 그 금속 활자로도 직지라는 말 쓰지요. 직지라는 건 막바로, 지자는 지시한다 이 말이에요. 가리킨다. 막바로 가르치는데 뭐냐? 사람의 마음을 막바로 다이렉트로 그걸 대상으로 해서 살아있는 개개인의 마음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지금 다룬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아까도 그 앞에 이야기처럼 부처님의 말씀한 발언집, 경전을 가지고 우리가 불법을 전수하는 게 아니고, 아니고 살아있는 지금, 지금 라이브하게 살아있는 사람의 마음을 바로 그 대상으로 해가지고 하는데, 이게 전달하는 방법이 직지인심, 인심에 호소하는 거예요. 사, 이때 인심은 우리들 개개인을 이야기해요. 생활에 살아가는 우리 개개인들의 그 마음이 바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다루어야 될 것은 서로 우리 각각 만나서 서로 하는 각각의 마음을 가지고 지금 얘기하자. 그런데 거기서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불법이, 불, 불교의 목적이 기본적으로 뭘까요? 불교의 근본적 목적.
성불하시고.
예, 해탈하는 거죠. 깨달음을 얻는 거죠. 깨달음을 얻는데 그 깨달음을 얻는 게 전통적으로는 부처님이 깨달은 다음에 수많은 가르침을 줬어요. 그게 경전이에요. 거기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그거 말고 그런데 옛날에 살았던 부처님의 마음이 지금까지 언어라는 말씀 없이 어떻게 연결되어 왔는가? 그게 특수한 사람의 그 마음이 다이렉트로 직접 전수되고 전수되고 전수하고 전수 방법이 달라요. 텍스트로 전해져 온 게 아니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왔는데 에, 여기에 진짜 중요한 게 견성이라는 말하고 성불이라는 말이에요. 이 성불이라는 게 바로 불교의 목적이에요. 여러분, 에, 우리가 불교 그러면 알게 모르게 종교라는 거는 예를 들면 기독교에서 하느님과 예수 그리스도, 어, 또 뭐 그 다른 종교도 그렇지만은 어떻든 종교의 교주에 대해서 우리는 경외심과 우리 종교의 그 믿음을 던지잖아요. 그리고 자기 삶 전체를 좀 의뢰하잖아요. 그런데 불교의 그 목적이, 불교도 우리는 그러한 종교 일반의 태도를 가지고 불교를 바라봤죠. 그런데 불교의 근본 목적은 그럼 뭐냐? 부처님이 깨달아서 참 인간다운 삶의 자유로운 해탈된 삶을 살았다. 그러면 그걸 우리는 경배하고 부처님의 힘에 의해서 우리의 힘든 삶을 의뢰해서 거기서 도움을 받고자 우리가 불교를 믿는 거 아니잖아요. 부처님 결국 목적은 뭐예요? 우리 개개인이 나와 같은 사람이 되라. 나도 됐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불은 무슨 말이에요? 나도 부처처럼 될 수 있다 이 말이죠. 우리 모두가 부처가 되는 것이 불교의 목적이에요. 해탈된 부처님을 팔로우 따라가는 게 아니고 부처님의 그 석가모니의 근본적인 목적은 내가 한 인간으로서 이 세속적 삶에서 굉장히 고통스럽게 사, 삶을 살았는데 이렇게 깨닫고 보니까 전혀 너무 깊고 자유롭더라. 너무 좋더라. 그러니까 나도 깨달았으니까 내가 깨달은 과정을 소개해 주니까 너들이 참고로 삼고 너들 역시 내처럼 부처가 되라. 이 말이에요. 그게 불교의 목적입니다.
멋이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 불교에 가면은 뭐라고 얘기해요? 성불하십시오라고 얘기해요. 당신 부처 되십시오 이 말이에요. 부처를 쫄쫄 따라서 부처님을 경배하십시오. 그 소리 아니에요. 당신이 부처 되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불교의 궁극적 목적은 석가모니가 우리인데 정말 처음부터 가르쳐진 것은 이 경전이라는 중간 과정에 들어가니까 이게 본래의 목적이 왜곡됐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부처처럼 될 수 있는 길, 우리는 그걸 찾고 내가 부처 되는 길 찾자. 이게 바로 선불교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불교의 근본 목적이 해탈은 우리 누구나 다 가능하고 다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 방법의 핵심을 딱 두 자로 정리했어요. 그게 뭐냐? 견성. 견성하면은 부처가 된다. 이게 견성성불이에요. 문제는 견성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 이 말이에요. 오늘 이제 설 이런 그 배경을 깔고 얘기가 돼야 되는 거예요. 견성하면은 누구든지, 그러니까 전 불교의 수많은 경전을 전부 요약하면은 부처님의 원래 핵심적 가르침은 견성해라. 그러면 궁극적 목적인 우리 모두가 부처가 될 수 있다. 딱 이게 타이틀이에요. 그럼 문제는 견성이 뭐냐 하는 거예요. 견성. 어, 여러분 그 요즘 어, 우리가 이제 뇌과학이 인공지능이 발달하고 뇌과학에 대해 인간의, 인간에 대한 많은, 인간이 도대체 어떤 능력과 어떤 그 한계를 가졌는가, 인간은 무슨 짓을 할 수 있는가, 그걸 좀 알아가지고 인생의 목적도 정하고 인간이 살아가는 방법도 규정하려는데, 현재 과학적 이 방법을 통해서 인간 이해가 옛날에 철학이나 사색 또는 여러 가지 정치 사회적 행위를 통해서 아는 것보다는 과학적 인간 이해 때문에 인간에 대한 정의도 달라지고 인간의 삶에 대한 규정도 달라지고 자꾸 달라지는 것 같아요. 특히 최근에는 인간, 인간에게 전통적으로 그 앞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였습니까? 인간의 사고 능력이죠. 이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에 대해서 규정을 어떻게 했냐? 인간은 호모 사피엔스라. 사고하는 능력 때문에 인간은 이 위대하다. 이렇게 해요. 즉 두뇌 돌리는 작용, 머리 쓰는 작용이 다른 종족들보다도 월등하기 때문에 인간 종족은 어, 그래서 이 지구상의 유일한 지배적 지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지만 요즘은 그걸 과학적으로 해요. 그러면 인간 두뇌가 할 수 있는 그 힘이 뭘까? 사고 능력, 암, 지식의 능력, 뭐 이런 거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똑똑하고 많이 알고 아는 것이 힘이다 그래서 그걸 인간의 어떤 힘을 강화하는 방법으로 했어요. 그 점에서 인간은 독보적이고 인간의 정의를 별도로 했어요. 어, 그랬는데 요즘 과학이 더 발달해서 그러면 인간의 그 사고 능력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어디에서 이게 두뇌에서 전개되잖아요.
두뇌에서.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속에 일어나는 걸 몰랐어요. 몰랐는데 요즘은 뚜껑 열고 다 들여봐요. 뭘 지금 옛날에는 죽은 다음에 해부했지만 살아있고 생각하고 뭐 감정을 품은 그 순간에 뇌가 작동하는 현상을 우리는 다 들여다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내가 괴로워할 때는 뇌의 어떤 부분이 어떻게 지금 반응하고 어떤 거 어떻게 어느 부분이 역할하는가. 이게 소위 그 뇌과학이에요. 거기서 뭔가를 자꾸 파악해가지고 그거하고 닮게 인공적으로 만들어가 인간이 살아있는 이, 인간의 능력을 인공으로 만드는 사고 능력을 그대로 따라해. 우리 지난 제가 장자 강의에서 이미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에, 그 인공지능 문제. 인공 우리가 이제 세계 기술 발전에 보면은 인간의 능력이 여기에 이제 사고의 주, 요즘 컴퓨터를 보면 요거 씨피유죠. 센터죠. 이거는 행동, 여기서 명령을 내리면 우리 몸과 행동이 다 따라 움직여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산업혁명일 때 우리 육체 노동을 대신하는 게 이게 기계혁명 아니에요. 뭔가를 우리가 필요한 걸 뭘 자꾸 제작하고 만드는 걸 산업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우리 손으로 만들다가 이제는 우리 육체 노동을 대신한 기계를 가지고 하니까 이게 훨씬 더 생산력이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사회 전체가 달라졌잖아요. 그러다가 또 획기적인 기술이 발전해서 그게 뭐냐면은 이제는 인간의 육체 노동을 대신하는 기계가 아니라 정신력을 대신하는 기계를 만들자. 그게 컴퓨터잖아요. 컴퓨터는 육체 노동을 하나도 못해요. 우리 사고 능력만 대신하죠. 사고 능력만. 그런데 우리 사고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컴퓨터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가장 우리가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특히 두 가지 기능. 기억하고 계산하는 거. 정확하게 계산하고 빨리빨리 계산하는 거. 그래서 계산한다는 것은 컴퓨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컴퓨터라는 기계는 다른 기계하고 차원이 다르게 인간의 정신노동의 일정 부분을 대행해요. 그리고 컴퓨터가 발, 그 기계를 만들어 놓으니까 우리가 만든 이 두뇌 능력을 대행해가지고 바꿔 외화시키고 만드니까 이게 세상이 또 확 달라졌어요. 인간의 지위도 달라지고 그렇게 됐어요. 그런데 그 컴퓨터의 정신 능력이 굉장히 제한적이죠. 기, 즉 메모리 기능, 즉 기억력, 즉, 기억, 우리는 현실 인간은 기억력이 컴퓨터만큼 정확하지 않고 자꾸 틀리잖아요. 또 계산 능력도 속도도 비교, 우리가 만든데 대행했는데 인간보다 훨씬 더 나아요. 그런데 이 컴퓨터 기계가 좀 더 업그레이드돼가 인간의 정신 능력보다 훨씬 뛰어난 걸 또 했어요. 그 대표적인 능력이 뭐예요? 요즘 많이 하고 있는 게 학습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게 왜 훌륭하냐. 우리가 어릴 때 탁 나왔으면은 다른 종족은요, 일생에서 두뇌 능력이 그렇게 증가하지 않아요. 몇 살 때 배우면 그게 반복해요. 근데 인간은 어릴 때 배워가지고 생각하고 아는 게 있다가 나중에 고등학교, 중학교 되면 아는 게 굉장히 많다가 정신 능력이 폭증해요. 에빌리티가, 능력이 확 보여요. 즉 학습해서 스스로의 사고 능력, 판단 능력, 정보 능력을 스스로 업데이트하고 이렇게 확장시킬 수 있잖아요. 이게 인간의 무서운 점이에요. 그러니까 이 정신 능력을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계속 올리는 게 이게 사는데도 무지하게 중요해요. 저는 이, 이 점에서요, 공자의 그 논어의 첫머리가 너무 중요하다고. 학이 시습지, 불역 연로하. 이 공자는 뭐예요? 우리가 뭔가를 새로운 걸 받아들여가지고 내 인생에 익히면 내 능력이 끝없이 증폭되더라. 이 기쁨은 인생에서 너무너무 중요해. 그게 기쁘다고 그랬어요. 얼마나 열보아. 세상에 사는데 이보다도 더 즐거운 게 없다는 거예요. 인생 살아가면 두 번째 즐거움이 뭘까요? 공자에 의하면은 친구 만나서 같이 노는 거, 그건 즐겁다 그랬어요. 아까는 기쁘다 그랬어요. 그게 인생의 두 가지 낙이에요. 즉 내가 학습을 해서 내 능력이, 판단 능력, 생각 능력이 계속 올라가요. 육체 능력은 다운되지만 학습의 능력은 우리가 노력하기에 따라서 엄청나게 증폭돼요. 우리가 인생 살면서 학습 능력이야말로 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그 컴퓨터가 처음에 입력을 하고 데이터만 주면 그것만 반복해 기억하고 계산 빨리 했는데 정확하게 계산했는데 이제는 이 정신 능력이 새로운 컴퓨터가 학습 능력을 부과해요. 컴퓨터가 가만둬도 점점 능력이 데이터를 자꾸 입력만 하는 순간에 계속 업데이트 되는 거예요. 이런 능력을 지금 컴퓨터의 그 인공지능이죠. 인공지능의 그 대표적인 인간의 수많은 능력 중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처음에 기억하고 계산하고 그러다가 학습할 수 있는 능력까지 하니까 이 세상이 지금 확 달라지고 있어요. 지금 오늘날 현실이 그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무서운 사회가 아, 도래하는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선을 왜 공부하냐 하면은 저는 이러한 앞으로 전개되는 우리 사회의 변화에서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우리 전통적으로 우리 민족이 이렇게 공부 따라 어, 어, 공부해왔던 학습 능력 중에 이 선이, 선의 정신이야말로 어, 새로 도래된 사회에 우리를 안정하게 지키고 스스로 치유하는 능력이 너무 앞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새로운 능력이 이렇게 부과되면 인간이 스스로 의미가 무력화되고 자기가 초라하게 되고 희망이 없어져요. 오히려 인공지능과 수많은 데, 이제는 지금 어떤 사회가 되냐 하면은 컴퓨터 혁명의 네트워크 통해서 수많은 정보가 공유됨으로 해서 정보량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한 인간의 능력으로 그 수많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없어요, 이제는. 옛날에는 정보들이 매우 제한된 몇 개만 있어요. 그 정보를 많이 아는 사람이 힘도 가지고 권력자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조선시대의 임금이나 고위층은 국가에 돌아다니는 중요 정보를 거의 독점적으로 갖고 있었죠. 일반인들은 몰라요. 그러니까 정말 아는 게 힘이고 권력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게 다 그 정보가 유통 속도가 빠르고 동시적으로 온 세계 사람들이 공유해요. 또 속도가 빨라져요. 그 엄청난 데이터의 빅데이터를 우리 한 인간이, 원래 인간의 능력은 그 데이터들을 쭉 깔고 훑어가지고 그 중에 여과시켜 중요한 걸 탁 뽑아가 정보로 만들고, 정보 중에서 또 에센스 되고 더 응용할 걸 지식으로 만들고, 그 지식 중에 더욱더 여과시켜서 지혜까지 만들었는데, 이제는 데이터량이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 이제는 무슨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럼 누가 하냐? 그 인공지능이 하는 거예요. 엄청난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그걸 전체로 정확하게 우리가 판단할 수 없는 판단을 하게 돼요. 인간이 얼마나 무력하게 될까요, 앞으로. 이게 앞으로 심각해요. 에, 뭐 그런 사회가 돌아오는데, 이 선불교가 이야기가 조금 좀 빗나갔습니다만은 견성 이야기 다시 돌아갈게요. 견성이라는 것은, 이때 견이라는 것은 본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이때 성이라는 건 뭐예요? 우리나라가 과거에 그 유교 문화, 특히 성리학적 문화 속에 굉장히 지식인들하고 전체 문화가 쑥 그게 빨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성 그러면 본성, 그 성 그러면 도덕적 본성, 이거부터 먼저 생각해요. 여기서 말하는 성은 우리 인간의 도덕적 본성이 선이냐 악이냐 라는 우리 문화의 훈련된 시각으로 보면은 굉장히 오해하게 돼 있어요. 그 성이 아니에요. 아까 인심, 살아있는 마음. 자, 그 인심일 때 그 여기서 말하는 심은 뭘 말하, 요즘 말하면 대체하면은 우리 두뇌의 작동 현상이에요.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데 전부 두뇌에서 어떤 판단하고 정리가 뭔가 일어나고 우리 몸으로 행동으로 해서 우리가 살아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에서 괴롭거나 인생에서 문제가 되거나 갈등할 때는 결국 뭐예요? 뇌에서 일어나는 뇌의 정보 처리에 뭔가 처리가 잘 안 된다 그 말이잖아요. 여기서는 그게 여기서 불교에서는 심이라고 그래요. 두뇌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 작동 과정, 처리 과정, 여기에 문제가 있다 이 말이에요. 뇌에서 일어나는, 우리가 이제 오늘날 뇌과학에 의하면 뇌에서 일어나는 정, 말하자면 여기서 일어나는 작동의 원리가 이게 오늘날 과학적으로 보면 화학작용과 호르몬 분비하고 전기작용이에요. 전기작용이에요. 그래서 뭔가 일어나면 결정이 딱 나오면은 그걸 가지고 내 몸을 명령을 내려서 주어진 상황에 우리가 대응하게 돼요. 대응하게 되는데, 자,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얘기. 우리가 오늘 그 벽암록을 공부할 때 전체적으로 하는 핵심적인 예, 그 주요 주제를 지금 끌고 오는 거예요. 뭐냐 하면은 이때 견성할 때 성은 우리가 살아있는 인심, 살아있는 순간순간에 작동하는 뇌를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는가, 무슨 감정을 품고 있는가, 난 지금 무슨 꿈을 꾸고 있는가, 이런 것을, 그게 성이에요. 성은 말 그대로 마음이 순간순간에 작동하고 있다, 활성화되고 있죠, 움직이고 있다. 그 내 마음에서, 내 두뇌에서, 우리가 전통적으로는 마음이라고 하지만 요즘 말하는 두뇌에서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이 사건이 나의 말과 감정과 태도, 뭐 고통스러움, 뭐 이런 거로 막 일어나는데 그거를 보라 이 말이에요. 그걸 보라. 그러니까 이때 견자는 것은 바깥을 보는 게 아니고 내 마음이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생생한 라이브 되는 사고에 흘러가는 과정을 스스로 들여다보라 이 말이에요. 들다 보면은, 들여다보면은 너는 해탈한다. 부처가 된다 이 말이에요.